Victory and challenge. SEHYUN.
네, 안녕하십니까. 네. 실질적으로 지금 호마를 끝내고 두 번째 리뷰하는 건데 좀 어색해요. 일단 분위기 자체가 지금 <laughs> 두 번째는 어색한데 어쨌든 이건 다른 영상으로 나갈 거니까 한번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네.
자, 지금 보시면 자, 면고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저희가 출시를 요번에 한 게 아니라 좀 오래됐어요. 저희가 판매하는 도복 중에서 가장 비싼 최고가의 제품이고, 거기다가 또 이 제품은 여기 보시면은 만 천 번이에요.
최고가의. 네. 어.
이제 저희가 파는 그 최고가 라인 중에서 또 최고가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비싼 끝판왕이라고 해야 되겠죠?
음. 그쵸.
그래서 이 도복을 지금 이 두 분께 두 분께 한번 리뷰를 부탁드리려고
네.
처음 봅니다.
네네.
네.
갖고 와봤어요. 한번 리얼하게,
네.
네네네.
나쁘면 나쁜 거예요, 그죠? 나쁜 걸 좋다고 하면은 악플이 달립니다.
아, 그건 안 되는 거죠.
네, 리얼하게 한번 부탁 좀 드려보겠습니다.
네. 일단 한번 열어보시죠.
네, 열어보시죠.
일단 여기서 합격점이죠. <laughs> 점수를 먹고 시작하죠, 여기서.
<laughs> 네네네.
저는 이런 도복을 이렇게 파는 데는 처음 봤어요.
네.
네, 저도 보통 봉지에 있잖아요.
무슨 선물, 예, 선물 세트 하듯이 이런 거는 다른 뭐 나카지마나 뭐 산케이 이런 데서도 보고 배울 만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뭔가 장갑을 꼈는데도 <laughs> 왜 뭔가 촉촉한 느낌이 들죠?
음.
만졌을 때?
냄새 한번 맡아보시겠어요? 저는 지금 내려놓을게요.
음, 이 냄새 진짜 좋죠.
음. 약간,
네, 그죠.
정랑현 냄새 이거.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예.
제가 아까 얘기한 내, 그, 예.
이 쪼겸색의 그,
어, 근데 그 냄새 향이 다른 도복 대비 엄청 나긴 해요.
음. 저 이 냄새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 저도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거짓말이 아니에요. 진짜 방에 이 냄새가 확 풍기는데, 어, 좀 그랬습니다.
음.
그 뒤로 지금도 나요.
진짜 이, 이 냄새에 방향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맞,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laughs> 방에서 이 냄새 나게.
너무 좋죠, 그죠? 네.
아, 도복을 열었습니다.
일단
아, 열면서도 냄새가 확 올라옵니다.
그렇네요. 아.
색깔이 엄청 깊어요. 색감이 정말 방금 그 염료통에서 꺼낸 듯한, 예, 그런 느낌이네요.
음, 맞아요. 예. 어, 이 오비 부분이 좀 특이하긴 하네요.
여기 손을 한번 넣어보세요. 주름이 끝이 안 나는데? 주름이 끝나야, 끝나야 되는데 <laughs> 주름이 끝나야 되는데 안 끝나요.
어휴, 뭐야, 이 보통, 보통 이제 좀 깊다고 하는 도복들도 중지 손가락으로 한 세 번째 마디에서 끝나거든요.
뭐지? 와, 여기까지 다 들어가요. 지금 여기까지가.
근데 보통 요 정도 들어가면 아, 깊구나 하는데 지금, 지금 보면 손바닥에 거의 삼분의 일이 들어가거든요.
아니, 엄지까지 들어가요. 엄지까지. 여기, 여기, 여기까지 들어가요 지금.
예.
와, 이런 도복 저 처음 봤습니다.
이걸 좀 자로도 재볼까?
이거 뭐지?
깊다고 하는 게 한 십 센티미터면 와, 깊네, 이렇게
<laughs>
네.
몇 센티미터죠?
말씀드리는데 십이 점 오가 들어가요 지금.
와,
여기도 십이 점 오. 와, 이거 재단을 정말 잘했네요. 거의 오차가 없이.
크, 주름 깊이는 뭐 최고네요.
네, 체구가 좀 있으신 분들도 앞줄은 벌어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오비가 좀 독특하죠?
네.
예, 평소에 봐왔던 그런 형태는 아니에요.
네,
예, 예, 바,
바느질이 안 돼 있어요.
그렇죠. 그냥 통짜로 돼 있네요.
박음질이 없어요.
네.
이 보시면 여기 굉장히 두껍게 돼 있어요, 이 여기가.
네네.
특이하네요, 진짜.
예.
특이합니다. 예.
근데 이렇게 돼서 뭔가 묶었을 때 폭신폭신할 것 같은 느낌이 들, 들어요.
네, 좀 약간 착용감에는 조금 업그레이드 되지 않았나 싶어요. 예.
음, 아무래도 박음질하면 좀 딱딱해지니까 그 부분이.
네.
<laughs> 어디까지 들어가요?
이게 뭐야?
이거 손바닥 다 들어가요.
예.
손바닥이 일자로 넣, 옆으로 일자로 넣었는데, 와, 이거
어휴, 이거 십사 점 오가 나와요, 지금. 예.
진짜 끝판왕이네요,
원단은 예,
예.
끝판왕.
끝판왕이라는 말이 진짜 아깝지가 않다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봐도.
그러네요.
예. 길을 비켜가네요.
요 도복 볼 때 저는 또 여기 또 좀 보거든요. 여기 접혀 있는 거.
네.
새 도복들 여기 이렇게 주름이 이렇게 이제 가서 마감이 돼 있잖아요.
네.
이제 일본 도복들 보면은 되게 울퉁불퉁하게 이제 재단이 된 것도 많고, 보면은 도복 깊이 사실 손으로 안 넣어봐도 여기서 보면 다 보이거든요.
음.
이게 지금 깊이로 손에 들어가는 부분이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그러니까 사실 뭐 손으로 넣어도 되는데 정말 고수들은 요것만 딱 보면 알아요.
어.
예, 깊이가 다 보이니까. 그리고 만천 번이다 보니까는 굉장히 지금 오밀조밀하게 정말 현미경으로 봐야 될 정도로 실이 안 보여요. 실이 이렇게 돼
음,
그래서 이 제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종류가 총 세 종류입니다.
있고.
육천 번, 팔천 번,
육천 번?
아, 음.
만천 번. 가격은 제가 못 외워요.
<laughs>
<laughs> 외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홈페이지를.
네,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재단도 구 버전의 그 아오이 도복 있잖아요.
네네.
음,
아마 이천칠 년도, 팔 년도 때 아오이 도복을 입었는데 그 아오이 도복 하의가 정말 안 좋았어요.
음, 맞아요.
네, 왜냐면은 이 재단부터 해서 엉망이었어요. 맞지가 않아요. 이 재단 이런 거 보시면은 이렇게 접혀 있는 부분이 동일하잖아요.
네. 네네. 네.
아오이 도복이 주름이 아예 맞지가 않았습니다. 예.
음.
저도 도복 잘 맞춘다고 주름 잘 맞춘다고 했는데 정말
그때 아오이 도복 잃어버리지 않았나요, 전공장에서?
그때 한번 잃어버렸죠.
그쵸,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고부터 더 안 좋아졌어요, 인식이. 예.
같이 전공을 했었는데 도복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때.
예. 그게 아오이 도복이 주름이 정말 안 맞는 게 아무리 주름을 해도 이게 여기 이, 이쪽인가 왼쪽이 평평해지가 않아요.
누구신지. 네. 네. 근데 그러, 그러고 또 산 게 아오이였었죠.
그때 또 샀었죠.
그쵸?
왜냐면 그때는 상의가 너무 좋았어요.
네.
아오이 도복은 하의는 정말 별로였습니다.
음, 네. 네.
지금은 모르겠는데 그때 상의는 정말 아오이 도복이 최고였어요.
음.
그때 당시 제가 기억하기로는 나카지마 하이의 아오, 아오이
맞습니다.
어,
예,
상의를 많이
맞습니다.
맞습니다.
입었어요.
예.
맞습니다.
예.
그 조합이 진짜 그 정말 좋은 조합이었어요.
네. 그리고 주영사원이 그때 시절만 해도 사실 무사시의 시절이었죠.
황금 조합.
아,
아, 그럼요.
무사시.
무사시 골드
무사시
그쵸. 네.
산케이.
골드젠.
산케이.
예.
예, 산케이 그
그렇죠.
그때.
올 굵은 거.
예.
맞습니다.
근데
맞습니다.
그 두 개였죠.
이제 너도 나도 다 똑같은 걸 입으니까 또 그래서 뭐 거래하던 사장님 추천으로 샀는데 상의는 정말 만족스러웠는데 하의가 정말 별로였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박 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조합으로 <laughs> 입어야 됐습니다.
음.
예.
네, 맞습니다.
저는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색깔이
이게 딱 처음 나왔을 때 느낌을 보면 어떻게 빠질지가 딱 보이잖아요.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음.
진짜 이쁘게 빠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정말 입으면은 정말 그 일본의 고단자 선생님이 될 것만 같은.
네.
예. <laughs>
사실 요새 근데 만천 번 도복을 많이 수련용으로 입는 추세는
네.
그렇죠. 예.
아니잖아요. 이제 다들 기능성 도복이 워낙 잘 나오고 또
그렇죠.
잘 나오죠.
세현에서도 베스트셀러 중에 하나죠.
네.
예, 저도 그것만 평소에 입는데 매일매일 수련용으로 편하게 입고 편하게 세탁하고 하면은 굉장히 좋, 좋잖아요.
<laughs> 네. 네. 네네.
그런 시합 때도 가볍고.
그럼요.
예, 그래서 만번짜리 도복들이 설 자리가 점점점 없어지긴 하는데 어쨌든 저는 정장 개념으로 한 벌은 있어야 된다고 봐요.
네.
맞습니다.
강습회 간다던가 아니면 심사를 본다던가 이럴 땐 저도 이제 만번 도복을 아직도 입고, 어, 임하는 편인데 딱 한 벌, 예전에는 만번 도복이 수련용으로도 많이 입으셨기 때문에 한 사람이 여러 벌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그런 분들이 거의
필수죠. 네. 네. 그렇죠.
그쵸.
없으니까 딱 한 벌을 한다면은 좀 과감하게 이런 끝판왕으로 투자를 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음, 좋아요, 이게.
네. 네. 딱 입었을 때 뽀다구는, <laughs> 뽀다구는 최강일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만천 번의 가장 큰 단점이 무겁죠.
네, 네.
일단.
무게, 그렇죠.
예, 천 자체가 일단 오밀조밀하게 이제 원사를 썼기 때문에 무겁고 또 주름이 또 깊어요, 이거는.
원사를 많이 들어가니까.
그렇죠.
네. 그리고 그만큼 천이 많이 들어갔다는 거니까 아마 제가 봤을 때 만 번, 만천 번 하의 중에서는 거의 무겁기로는 top 안에 들 것 같아요.
더 무겁겠네. 네. 그렇죠.
하지만 이거를 입는 이유는 뭐다?
보다 보다.
어, 뽀다구는 <laughs> 이거를 무조건
보다고.
근데 저도 요새 할 말이 많은 게 이 폭이 요새 좀 실용적인 걸 원해서 좀 좁아지는 추세잖아요.
입으셔야 됩니다.
네.
그쵸, 예.
근데 이제 좁아지는 추세를 좀 역행하는 도복이거든요. 이제 뭐
음.
이 도복이.
실용적인 도복은 아닙니다. 뭐
음.
네.
가격이, 가격도 비싸고 관리도 많이 가는 도복이지만 그래도 검도라는 운동이 그 전통적인 무도적인 색채를 좀 잘 나타내는 도복이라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이 폭도 굉장히 넓은 편이고 저는 이 폭이 넓은 하카마를 좋아하는데 요새는
음. 음.
저도. 네.
또 좀 얄쌍하게 좀 슬림한 걸 좋아하더라고요.
그
발의 운용성에도 좀 영향을 좀 미치다 보니까는 아까 말씀, 말씀을 드린 것처럼 내가 좀 나의 좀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야 될 때 좀 필요로 하는 좀 아이템으로 좀 보입니다. 그냥 승단심사 프리패스가 될 것만 같은. <laughs>
<laughs> 가산,
비유가 아주 좋네요.
예,
가산점은 되지 않을까요?
네.
예, 예.
네.
뭐 그런, 예.
가산점까지.
겉으로 봤을 때 뭔가, 아, 저 사람 뭔가 있다, 이렇게
그쵸. 예.
음.
느껴질 것 같아요.
또 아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요런 일반 그냥 미싱으로 마감을 한 게 아니라 호구에 들어가는 카자니시 비슷한 걸로 엮어놨는데 <laughs> 참 독특합니다.
네.
예, 그래서
네.
처음 봐요, 저도.
여기도 있고요.
예, 저도 이런 건 처음 보고,
그만큼 미세한 부분까지 신경을 많이 썼다는 거겠죠?
예, 많이 썼다는 게 보이고, 하여튼 이 원단과 원단은 뭐 만천 번의 코지마 원단이면 뭐 사실 뭐 끝난 거고요. 말할 더 가치 필요가 없고, 그리고 재단이 정말 깔끔해요.
그냥 이 정도 원단을 썼으면 진짜 와.
예, 재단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도복 재단을 가장 잘하는 일본 회사 두 군데 뽑으라면 저는 산케이랑 안신이거든요.
네네.
그 두 업체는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검도구가 가는 길을 역행하는 저는 회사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
왜냐면은 뭐 가벼운 호구, 가벼운 도복 이런 걸 출시 안 하고 전통의 냄새가 아직도 저는 많이 느끼거든요. 근데 그 업체들은 뛰어난 거는 이, 이 재단을 정말 잘해요.
그렇죠. 네네.
정말 한치의 오차 없이 잘 하거든요. 이런 거 삐져나온 거 없이.
네.
근데 이제 요 마츠칸, 요 명고, 요 도복을 봤을 때 제가 그 느낌이 들어요.
음.
현재를 역행하더라도 전통적인 도복의 형태를 유지하고 있다.
네.
음.
예, 그리고 재단이 매우 뛰어나다.
네.
어, 제가 또 실오라기 전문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전혀 안 보입니다.
<laughs> 네.
예, 전혀 안 보이고, 예, 정말 그 값어치를 하는 도복이라고 보여요. 예.
음.
음.
전체적인 재단, 뭐 원단 품질, 뭐 주름의 깊이, 정말 그 전통적인 도복의 그 최고의 그 제품들과 견주어도 손색이 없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얘랑 같이 맞는 상의만 있으면은 아마 좀 더 좋지 않을까.
네.
음.
예.
또 나오지 않을까요? 일본 쪽에서, 그죠? 네.
아, 근데 이게 <laughs> 색감이나 이런 게 너무 좋아서 과연 상의를 뭘 입어야 될지가 좀 고민이 되네요.
네.
만약에 제가 입는다면은.
그렇죠. 네. 그래서 어떠셨어요? 제가 이제 좀 의뢰를 어떻게 보면 한 건데, 리뷰를 한번 해서 의뢰를 한 건데 어떠셨어요?
네.
주용 사범님부터.
이 도복도 저도 집에 굉장히 많거든요.
네.
예, 이게 근데 손이 가는 도복들이 있어요. 호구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손이 많이 갈 것 같지만 좀 아까워서 못 입을 것 같은 그런 도복이라는 것도 좀 생각이 돼요.
음.
왜냐면 좀, 어, 내가 좀 입으면 입어도 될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약간 그런 도복인 것 같고, 정말 좋은 자리에 나를 좀 뽐내고 싶을 때 입으면은 정말 좋을 도복일 것, 도복인 것 같아요.
아, 네. 네.
음.
예.
어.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저는 이제 이미 만 번은 모셔놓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음.
강습회나 심사 때 그럴 때만 이제 꺼내서 입는데 그런 용도로 최고일 것 같아요. 예, 이거를 뭐 아껴가면서 입는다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게 특별한 날에만 꺼내서 입을 때 굉장히 그 진가를 더 발휘할 것 같은 도복이고요.
네. 네.
이런 만번 같은 경우에는 계속 필요할 거예요. 아마 뭐 유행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아무리 뭐 기능성인 의류가 나오고 해도 정장이 꼭 한 벌 필요한 것처럼 이런 만번, 만천번 도복도 마찬가지인데 그런 면에서는 여기서 최고가 되지 않을까.
맞아요.
어.
예, 그리고 여러 벌이 아니라 딱 한 번만 구매하는 것만큼 최고의 등급의 하카마를 구입하시는 것도 여유가 되신다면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고, 우리 또 아까 처음에 얘기한 대로 이게 박스부터 심상치 않았어요.
하, 그러니까요.
네.
저는 이야, 저 과대포장이 아니었어요.
네. 박스부터 해서, 네.
네. 그러니까
<laughs> 어,
포장은,
보통 막 옆에 막
예,
예.
많잖아요. 막.
예.
좋은 원단으로 좋은 기술로 이렇게 또 만들어주신 또 일본의 또 이제 관계자분들한테 또 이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아, 종류는 육천 번, 팔천 번, 만천 번 이렇게 세 종류고요. 사후 관리 그런 거 당연히 저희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매 원하시면 세현 쇼핑몰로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또 감사드리고요.
네.
자주 놀러 오겠습니다. 네.
네, 자주 오십시오.
자, 끝내겠습니다.
<laughs> 자주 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이게 좋은 것만 갖고 오면 어떡해.
너무 또 우리 세현 너무 편든다 그럴 거 아니에요. 좀 안 좋은 것도 가져오셔야지.
안 좋은 거 갖고 와.
우리가 아 이런 거는 좀 아니지 않나요? 이래야지.